보자.
아, 이제 말 안 하고 미지 말 좀 들어야겠다.
니 안 조용히 할 거잖아.
아니야, 조용히 할게.
진짜 니 10분 동안 말하지 마. 지금부터 시작.
와, 10분.
아, 좋다.
I tell myself it's okay to feel lonely,
아, 간지러워. 니지 까무.
pretending I don't really care.
하나.
Just throws me into arms of people who
네. 네.
don't notice whether or not I'm there.
약 300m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I try my hardest not to get nervous. Don't wanna be a shark in the water. Still learning how to live on purpose.
괜찮은데?
응.
Maybe all of this is karma.
어제 파고.
Why am I going under? I'm praying I can turn this thing around.
와, 진짜 빨리 떨어져.
냉면 먹고 싶다.
I'm over my head and I'm out of my mind. I wish I was an anchor, but I'm floating, floating.
우리 바로 갈 거야.
And another tidal wave is coming, treading water.
어.
It's gonna sink me down to the bottom. Chosen, chosen. I know I'll rise to the surface again.
4차 사는 그날까지 열심히 일해, 일.
But another one is
와, 새다.
하고 전에서 퇴근하노.
<laughs> 그러게 퇴근하네.
아, 집에 놔두고.
이쁘다.
now you're just being cruel.
모래 비친 것 좀 봐.
Is this happening on purpose?
<laughs>
I'm scarred from the years of my youth. Is starting over ever worth it?
찍어달라는데 왜 이렇게 멀리 간겨.
Now I'm treading water, lost at sea. The universe is testing me. Can I make it on my own in this place?
밥 먹으러 왔어요.
Maybe I'm not where I'm supposed to be.
조명이 참 이쁘네.
Why am I going under? I'm praying I can turn this thing around.
맛있겠다.
I'm over my head and I'm out of my mind.
감사합니다.
I wish I was an anchor, but I'm floating, floating. And another tidal wave is coming.
노트북 옮길게.
영상 찍어라.
짠. 이 짠 먼저.
It's gonna sink me down to the bottom. Chosen, chosen. I know I'll rise to the surface again.
잘라주세요. 와, 맛있겠다. 이게 치즈인가 보다.
I just realized that it's to lean on.
아닌가? 어, 이게 치즈네. 어, 맛있겠다.
맛있겠다. 생각해보니까 니 먹으실 거 안 시켰네. 그래서 없다, 괜찮아. 맛집인디? 가볼래? 찍어줄까? 조명이 이쁜데. 응.
자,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. 자, 요거는 미니언즈 에롤더 단돈 1,000원. 짠, 너무 귀엽죠? 밥, 케빈, 스튜어트. 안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하나 정도는 있으면 내 삶의 질이 높아질 것 같아서 장만했습니다.
Baby, you remember spending 2 weeks of
이거 선물해줬어요.
아, 잠시만요.
찍는 지연이.
<laughs> 나 안 나오는데? 머리색만.
1등, 1등, 1등!
<laughs> 잘 쓰세요.
감사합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너무 귀여워요.
잘 쓰세요.
잘 쓰겠습니다. 안 그래도 손꼴이 없었는데. 맨날 맨날 구미집 거 훔쳤었는데.
진짜 딱이네. 잘 사줬네. 바로 쓰네. <laughs> 아주 좋아. 행복해하고 있군.
이제 이것만 쓸게요.
어머, 그럼 내가 본다.
어머, 나 선물 다 쓰고 댕겨.
<laughs> 이미 말했다. <laughs> 알지, 알지.
잃어버리면 된다.
<laughs> 6,000원 저기 가서 사시면 됩니다.
아쿠아플레인. 티 안 나게 제주도까지 와야 돼.
아쿠아플래닛 아주 이뻐요. <laughs> 잘 써라.
그럼 얘가 만나자고 하면 만나면 안 돼. 이거 사면 안 돼.
<laughs> 아니, 안 그래도 돼.
아, 해운대.
편하게 써라. 술집 갈 건데 어디 갈 건지 찾는 중이에요. 구경 중. 예.
이자카야 같은 분위기여서 너무 마음에 들어.
들어갑니다. 안녕. 먹자. 들어가. 고고. 맛있겠다.
안에 들어가.
나 근데 여러 개 못 먹어서 미안하다. 미안하다.
근데 그리고 집 가서 딱 청소 다 하고 누우면 좀 진짜 괜찮을 것 같아.
아, 부추잡채. 빨리 춤춰.
망했네. 그니까 없는 거로 이제.
춤춰. 춤춰. 신나게.
와, 빨리
<laughs> 춤추는 수정이. 아, 준비 다 하고 꺼냈더니 끝났어. 아, 왜 매일 이런가. 아쉽다.
와, 고운 거 하자?
언니, 한 번 더!
뭐 해줄까, 시연아? 별 보인다! 야, 저기 봐, 하나 있어.
그러네.
야, 우리 오던데 가자, 오던데.
엄청 잘 보인다.
오던데 어디야? 우리 개야.
어머, 그러네.
별 보이는구나.
오늘 별이 보이네.
제주도 별.
와, 별이다! 딴딴딴딴. 야야야야, 제주로. 나나나, 야.
싫어. 미지도 까무시다. 시간이 몸으로 막아.
야, 이 말한 거다.
야, 니 무서워도 안 돼.
야, 말한 거다.
야, 이제 화병 난디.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싶지 않냐?
응.
맞지? 난 딱딱한 걸로.
고요한 브이로그.
얼마나 좋니, 이런데.
아, 그거 코레드코 춤인데? 어둠을 딴딴. <laughs> 어머, 어머, 체력도 좋아라. 릴스 하나 올려라.
나?
일단 똥을 싸라. 유명해질 테니. <laughs>
솔직하게 말한 게
다들 제 브이로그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미디의 브이로그였습니다. <laughs> 와, 말이다. 뭐라는 거야? <laughs>
먹는 거 관절에 안 좋다며.
와, 그게 더 관절에 안 좋을 것 같다. 고기 좋아. 고기 좋아. 고기.